야, 없으면 재수가 없는 거야.
괜히 없으면 어떡해.
일단 큐토리
이름 자체가 없으면 이 안에.
큐토리 벨트 다 떨어질 때까지. 큐토리 벨트 시작하겠습니다.
계속 이거
지난번에
술 마신 사람들 있잖아. 술 마신 사람들.
그러면 내일 경품을 쓰는 거야.
그러면 큐토리 벨트 먼저 추첨할게요.
아, 그냥 주는 거예요?
중복 없어.
누구야? 왜?
당근!
야, 당근은 짧은 것도 다 낼 것 같아. 와, 완전 다 낼 것 같아.
남아서 손만.
야, 이거 회수해라.
야!
이거 회수.
아니!
회수.
왜?
이거.
떴을지도 모른다.
왕긴다야.
너 긴 거 다 고른 거야.
너 한 두 바퀴 돌리겠다.
야, 두 바퀴는 돌리겠는데? 와.
야, X반도, X반도.
두 번째 큐토리.
아, 나 괜히 아쉬워, 이거.
개그맨 후보!
오빠 잘 골라야 돼.
짧어, 짧어.
이거 딱 한 개, 딱 한 개.
예!
오빠 어떻게 이거는 딱 한 개 있는 건데.
저건 머리에 묶어.
전 전투적으로 할게요, 오늘.
와, 좋았어. 와, 좋았어.
큐토리 벨트 하나 더. 아, 제가 일부러 운영지니까 뽑은 거야.
재밌게 하려고.
너 왜 공진이야?
조용 아닌 것 같은데. 호이!
하나야.
야, 짧어, 짧어, 짧어.
이거 신발끈이에요. 신발끈 쓰는
오빠 한 번만 뽑으면 돼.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이거 이렇게 언니 해가, 이렇게.
그냥 이거 여기다가 묶어요, 그냥. 허리에 묶지 말고 여기다 그냥 차.
소나이트!
저는 짠 거 아니에요, 진짜.
야, 개그맨.
이게 안 좋은 거야, 이거 안 좋은
아, 길어, 길어, 길어.
이게 몇 이게 몇 개 뽑는 거야?
다음!
13개.
안 한 사람, 안 한 사람.
아, 그치.
아, 안 한 사람 빼.
긴장해줘. 안 한 사람.
긴장된다. 나는 키토리 먹고 싶지 않아요.
아니,
이거 끝나면
빨리 민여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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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뽑아서 던져줘.
아,
아, 남는 아, 그래.
뒤에다 놔둬. 하나 뽑아서 목에다 걸어줘.
어, 색깔 이쁘다.
완전 이쁘다. 와.
자기가
이뻐.
내가 골라야 돼.
보지 말아라.
내가 이름 나오면 안 돼.
찐이가.
아, 커플끼리 해먹잖아.
아, 이거.
아, 괜찮아. 아, 그리고 우리보드님이 그 목걸이하고 여자 목걸이 하나, 중자 목걸이 하나 선물 이거 스포했어요.
이것도 좋은데.
아, 이것도 좋아.
이거는 일단 큐토리 하고 나서
할게요. 바로.
저 버튼 목걸이 이뻐요.
또 집었는데.
하나씩 다 돌아간 다음에 남으면
아, 좋아, 좋아.
아, 재밌다, 이런 거.
나는 별로 관심이 없어.
했어요.
그런 사람 별로.
자자 오빠 가서 자요.
나는 이제
아니, 그 전에
또
스마프!
진짜 오늘 안 걸리면 재수 없는 거야, 진짜.
야, 하나도 안 받는 사람 진짜.
아, 짧아.
똑같아, 똑같아.
내 허리에 감기지도 않게. 넥타이 쓰시면 되죠.
제목 다 똑같아.
운동도 한 장씩 한 장씩.
백야!
백이야, 자고 있으니까 하나 걸어줘.
그냥 내가 겁니다, 이거.
그냥 걸어줘. 아무거나 줘. 내가 걸어.
오, 잘
잘
그러게.
걔한테 맞아, 다 맞아.
아니, 어차피 이거 떨어지면 바로 딴 거 하면 돼.
계속
많이 남았어.
정령!
이런.
아니, 이런이라 그래. 이 소리 받으면.
안 걸린 사람 좋은
지금 안 걸린 사람이 좋은 거야, 지금.
안 걸리게 말해야 돼.
지금 안 받아가면 이상한 거야, 안 받아가면.
말도 안 되는 거지, 진짜.
아니, 다 돌리고.
다음.
어떤 거?
윤자!
아, 나 정말.
야, 윤자 안 뽑힐 뻔했다, 너 오늘.
윤자는 짧은 것도 돼.
좋다.
좋다.
몇 개 남았어, 이거?
윤자야, 갖고 와.
야, 너무 길어.
윤자, 너무 길면은.
너무 길어.
세 개, 세 개.
오빠 짧아요?
응. 대박 한번, 대박 한번.
같은데요?
똑같은 거야.
몽키빠이!
윤자가 주니까 안 돼. 조금 돼, 조금.
똑같은데?
조금 줄여, 조금.
지금.
야,
심하다.
많이 긴데.
야, 이거 색깔 좋다, 야.
색깔이 색깔
야, 그만하고 넘어가.
아, 나 이거 갖고 싶지 않았는데.
할라!
웬일이야.
뭐니, 이게?
하나 짧은 거.
다 뽑히네, 뭐.
좋아.
오빠, 그래도 커플이야, 커플.
좋아.
저 완전 좋아해.
다음. 쑥스!
아,
고를 거 없어.
짧아!
길어, 길어.
나 우리 명화 남았어.
저희 패치하고, 아, 이거 하자. 패치하고.
패치.
왜? 아, 괜찮아. 알아서 받을 거야. 패치하고 배지예요. 패치하고 배지.
색깔 좋네.
끝난 건가?
근데 그거 별로 필요 없잖아.
볼컨 패치하고 배지예요. 볼컨 배지하고 배지.
이거는 그냥
고글에 이렇게 끼면 이뻐요.
그거 전투복에 끼면 될까요?
간지난다, 간지난다.
야, 아니, 안 걸렸다.
요번에 여자 여자 목걸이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정수력 상신.
여자 목걸이.
이거
커플 아니야.
이거 목걸이.
버튼 목걸이.
금은 아니고요.
아, 나 이거 뭐냐?
이거 진짜 좋은데?
저거 넣어주세요.
아, 예,
버리지 말고, 버리지 말고, 은이니까.
원래 케이스에 주는 건데, 막 주고.
그리고 이게 여기 큐빅이 스와로브스키가 없네요. 스와로브스키가 없네요.
있는 무식이.
여자 거.
아니야, 뭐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어.
총각.
오빠 나라,
자, 바꿔도 됩니다. 알아서 바꾸세요.
알아서
알아서 빅딜.
언니,
잠깐. 이게 35,000원 상당의 그거예요, 가격.
아니야, 벨트도 2만 원이야.
괜찮다.
2만 원이야?
이거는 5만 원. 5만 원 상당의 버튼 목걸이. 진짜 5만 원.
들려.
소비 잡고 5만 원.
이게 이뻐, 이거. 이거 진짜 이뻐요.
근데 저거 내 거 같아.
이거 진짜 이뻐요.
던져버리겠네.
내 거 같아.
제가 갖고 싶은데 너무 빨리 발랐는데.
도착!
도장 받았잖아.
이거 너.
아니, 라임형도 있어. 라임형도 있어?
있어, 저번에 나왔어.
아니, 라임. 잠깐! 여러분, 저를 보세요. 그, Black and white
봤지?
이번에, 이거 알았지?
저거 내가 써있고 있는데.
편집.
그거 뭐야?
만약에 라임에 걸리면 어쩔 수 없고.
아니, 편집하게.
가지고.
맨 in black, 맨 in black. 여기 보세요.
아니, 자, 그거보다 저걸 봐야 돼, 저거.
넘어갈게요.
맨 in black.
도구다이.
도구다이요.
아, 아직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근데 적어놔야 되지 않아? 다 잊어버릴 것 같아.
아니, 안 잊어버려.
똑똑하다.
대기야.
나 까먹었는데.
인 여자. 몰라서
쓰는 거 같아.
보드백 할게요, 보드백.
보드백.
약간 140짜리.
보드백은
사이즈 몰라요.
나 보드백 되게 좀
아쉽네.
이건 아니야.
도착!
짱 언니가 운이 좋네.
열심히 놀아서.
요번에 청바지요.
아니, 내가 먹는데 한 번.
청바지는 사이즈가 30부터 34까지, 30, 32, 34 있는데 먼저 나오는 순으로
네, 골라가면 돼요.
입어봐.
네, 입어보셔야 돼요, 여기서. 네, 여기서 입어보셔야 돼요. 바지 벗고.
괜찮다.
바지 벗고.
괜찮다. 마지막에 아니야.
우리 나중에 변태 클럽으로 뭐지?
선생님이랑 동급하라.
해리마마.
좋아해. 좋아해.
여자 거, 여자 거.
30, 30.
야, 아까부터 34 얘기했잖아, 네가.
내가 얘기했나?
항상 내가 얘기했어.